그나마 내가 꺼내놓고 있긴 다행이었네. 우와! 우와, 뭐야?
야, 씨. 야.
뭐야? 우와, 대삼치.
그러지, 오,
이야. 우와, 대삼치. 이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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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, 무서워. 오, 무서워.
여기, 야, 올리는 영상 빨리 찍어, 이 새끼야. 보도마지 있어.
아니, 내 건 지금 찍고 있었어. 내가 해야지. 우와!
아니, 찍어야 될 거야.
우와!
야, 전에 내가 잡은 것보다 더 크다.
우와! 산꼴아빠가 잡은 대삼치. 우와!
잘 보는데?
오. 아, 이거 저쪽으로 비켜. 저쪽으로. 만세기. 야야. 만세기 한번 영상 한번 찍어줘. 아, 잘렸어.
잘라먹었다.
갈치가 아니라 삼치, 삼치. 잘라 먹어버렸어. <laughs> 아유, 진짜. 만세기. 가봐.
자동으로, 자동으로 떨어졌어.
어우, 바닥바닥. 아우, 어우, 힘 좋아. 어우, 힘 좋아. 어우, 힘 좋아. 어우, 힘 좋아. 이거 만세기. 어우.
이게 낚시로 잡으면 그 힘이 얼마나 좋겠냐.
어우. 우와. 조그만 게 힘 되게 좋네.
이태군이 그때, 이태군이 그때 만세기 잡아놓고 아주 그냥.
만세기예요, 만세기. 어! 레디, 큐.
엄청 힘들었습니다. 이야.
오, 사이즈 좋아요.
오, 좋아.
와. 여기 주먹 한번 대보세요.
주먹.
응.
우와, <laughs> 진짜 크네. 메다급인 것 같은데? 와. 맛을 봐.
죽었어.
아, 이제 안 나오구나.
아이고.